뭐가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춤 연습하시나? 춤 연습하시나요? 저 세이브하고 싶은데요? 어? 부끄러우셨나? 춤 잘 추시던데? 이분은 춤을 안 추시네. 누가 있을 텐데? 어? 열렸어! 문이 열렸네? 감옥 문이 열렸다. 석상 뒤에 징표가 풀리는 것 같다. 야, 이걸 또 용감하게 또 가져왔네? 나무로 만들어진 징표? 이 징표는 어디다 쓰는 걸까요? 저기 징표 꼽아볼까? 향 피우는 데다가? 아니면 위중장의 무덤에 꼽는 건가? 안 되네? 아, 이건 아닌가 봅니다. 그렇게는 할 수 없다. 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이 아가씨가. 어? 그 꼽는 게 뭐 어렵다고. 지나갑시다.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이쪽은 안 가지고 돈을 태우러 가봅시다. 여기서 태웠나? 운학님 춤춰봐요. 저 춤 못 춰요. <laughs> 저한테 어떻게 춤을 추라고 할 수 있죠? 오, 돈을 태워보자. 이승의 영혼들이여, 이 성령의 돈을 드릴 테니 절 지켜주소서. Fireball! 안돼, 내 돈! 야, 돈 짱 많이 넣었다. 야, 하나만 넣지. 어? 뭐야, 불이 꺼졌어? 난로가 갑자기 꺼졌다. 안에 무언가 있나? 이것은 강화 성공! 제갈량의 부채 플러스 7강. 좋았어. 강화에 성공했다. 역시 현질하길 잘했어. 획득한 아이템 깃털 부채. 좋았어. 전설 무기를 얻었다. 나갑시다. 아니? 불이 꺼졌잖아. 뭐야? 누가 날 납치했네? 죽은 건 아니겠지? 나 세이브 안 했는데? 아니? 여긴 또 어디 됐을까? 나 죽은 거 됐을까? 뭐지? 어떻게 된 거야? 아이템, 아이템. 인간 따위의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악으로 채워지지. 자기는 인간이 아닌 것처럼 말씀하시는 할머니의. 죽은 건가 본데 이거? 뭐야, 데미지 짱이었나 보네. 한 방에 죽었네. 어, 그렇지. 세이브가 됐긴 됐네. 얘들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부채로 날려버려!
숨 참고 가야 되나? 숨을 참고 가봅시다. 이렇게 하는 건가 본데? 숨을 참으니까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야, 무사히 나왔어. 이제 이 부채를 어디 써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어머나, 이쪽으로 안 왔었구나. 세이브다. 흑백무상. 전설에 따르면 흑백무상은 두 명의 고대 존재라고 한다. 여느 때와 같은 시찰 중 불행을 맞이한 둘은 죽음의 순간에도 서로를 지키려 했다. 부채! 그리고 이거! 둘 다 먹었는데? 이거 두 전설 아이템을 먹었구만. 염라대왕이 그 충성심을 보아 감복하여 그들에게 죽음의 사신으로부터 임무를 하사했다. 죽음의 순간에 이들이 영혼을 거두러 오는 것을 본다고 전해진다. 저승사자가 됐구나. 저장. 계속 가봅시다. 계속 가보는 거야. 얘 둘이구나. 오, 너에게 부채를 하사하노라. 비싼 거야 이거. 7강짜리야. 너에게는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이걸 주노라. 먹으면 안 된다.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지만. 아, 문이 아주 멋지게 열렸어. 야, 여기는 멋진 동상 있네. 국민들 세금 말이야. 세금을 이런 데나 쓰고 말이야. 누가 동상 누가 세우래? 잔디구장이나 깔아주지. 주석의 동상이다. 학교의 거의 모든 곳에서 볼 수 있다. 급식이나 개선해주지 말이야. 저런 거 세우고 있어. 어이? 여긴 어디지? 내가 일로 들어온 거겠지? 귀신이다. 오세요. 숨 참고 빨리 지나가세요 아줌마. 제 정수리는 깨끗합니다. 샴푸를 한 지 720시간밖에 지나지 않았거든요. 이 샴푸는 상당히 오래가는 샴푸입니다. 오케이. 숨을 오래 참는다고 죽진 않고 자동으로 풀리네요. 아이 뭐 이거 장기 말 아니야? 장기 말? 장기에 쓰여있는 건데 이거? 아닌가? 장기 말 같은 느낌인데? 아, 한자 공부 좀 열심히 할걸. 뭐라고 쓰이는 거야 이거? 음악실이다. 안엔 피아노가 있다. 신입생 합창대회 이후 사용된 적이 없었을 것이다. 피아노? 누가 치고 있는 거 아니야? 어이 뭐야? 뭐죠?
인형이네? 목걸이 줄까? 아, 싫음 말고 비싼 건데. 교실 중앙에 세 장이 매달려 있다. 인형이 감금되어 있다. 복면을 썼다. 이전에 본 적 없는 양식이다. 피아노, 피애노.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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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네, 미쳤네, 레쳤네, 도, 도, 파, 솔, 라, 시. 돈 안 쳐지네? 파가 나갔네. 도파가 나갔네, 도파. 파하고 도가 나갔네요. 아, 이거 내림음이랑 높임음은 안 쳐지네요. 썩었네, 이 피아노. 솔솔랄라 솔솔미 솔솔미미레. 아, 한국은 칠 수 있네. 좋았어요. 나가봅시다. 귀신 또 안 나오나? 귀신이 너무 출근을 안 하시는데요? 일을 너무 허술로 하시는 거 아니신가 이거? 월급 깎아야겠는데? 방송실이다. 안에는 방송장치들이 있다. 아니? 뭐지? 방송실이 무슨 인테리어가 자연 친화적인 인테리어를 했네? 카페 인테리어로 딱인데 이거? 아주 빈티지하구만. 벽을 따라 나무가 자라고 있다. 사방에 잎사귀들이 널려있다. 이끼가 문과 창문에 쓸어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2번 2번. 커다란 8트랙의 플레이어다. 교내 방송에 사용됐다. 전원이 연결돼 있네요. 8트랙 테이프만 넣으면 되나? 트랙을 바꾸는 스위치. 이건 뭐지? 이거 뭐 움직여지거나 하진 않나? 이거 뭐 땡기는 거 안 되나? 왜 마이크인가요 이건? 나가자. 별거 없네? 이건 뭐지? 책상엔 방송 장비들이 있다. 스피커에서 계속 소리가 난대요. 속삭임 같은 소리가. 책장에 뭐 없고? 별거 없고? 나무에다가 나가봅시다. 아까 못 가본 곳도 있는데 이거 상당히 찝찝한데? 어, 뭐야? 빛이 나오네? 어이? 여기 또 어디야? 뭐지? 이거 셀카 찍는 곳. 어, 문이 열렸다. 안돼, 가지마! 아니, 가지마! 아, 여기가 여기네. 아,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그럼 일로 가야겠네.
뭐지 여긴? 아니? 뭐지? 인형놀이 하던 덴가? 이 장면은 무언가 기억날 것 같아. 이거 위중장이고 여기 내가 있었던 거 아니야? 그 장면을 말한 것 같은데? 위중장이가 상당히 살이 쪘네. 배가 아주 빵빵한데? 손. 마네킹 손 한 상씩. 별거 없고 의자. 의자는 안 빠지네. 목걸이 줄까? 싫어? 어? 목걸이 조지는 것 같은데? 아, 그렇긴 할 수 없다. 별다른 게 없네요. 어? 아, 정배우님께서 안녕하세요 운학님 팬입니다. 매번 잘 보고 있어요. 저는 운청자! 라고. 네. 아, 배우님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5,000원이나 후원해주셨네. 너무너무 고마워요 정배우님. 감사합니다. 나중에 이거 끝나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세상에. 어? 이 나무 아까 그 나무 아니야? 어, 뭐 있는데? 나무 안에 무언가 걸려있다. 어? 테이프 찾았다. 테이프 획득. 일로는 더 안 가지네요. 이제 테이프 넣어봅시다. 뭐가 나오는지. 아주 옛날 음악이 나올 것 같은데. 김건모 음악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잘못된 만남. 가봅시다. 이쪽으로 가면 어머나, 불이 꺼졌다! 정전이야! 정전입니다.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볼 수 없다고? 다 보이는데? 들어가면 되잖아 아가씨. 못 들어가? 어, 뭐야? 전원 스위치가 상당히 이상하게 생겼는데? 딸깍 딸깍 딸깍. 불 나갔나? 저기요. 불... 아니? 아줌마가 불을 켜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답내로 제 정수리 냄새를 드릴게요. 아, 스멜. 아주 훌륭하구만. 빨리 가세요. 숨 막히니까 빨리 가세요. 아, 빵구 냄새. 아, 오케이. 어, 불을 켜주셨네. 여기 방송실인가? 여기 방송실 아닌데? 방송실은 저쪽인 것 같죠? 오케이. 자, 8트랙 테이프를 넣겠습니다. Yo yo. Check it out. 1 2 1 2. 국민체조 시작. 2번.
国民健康操，
워밍 샹강콩.
太阳。
뭐지? 3 피아노 음악? 피아노 힌트인가? 뭐지 이거? 모르겠는데? 이상하다. 고장났나? 더 이상 트랙을 바꿀 수 없다. 이거 다 안 쳐질 것 같은데? 따라란 딴 따라라라란. 저거 한번 쳐볼까요? 어? 음악 계속 나온다. 한번 피아노실 가봅시다. 누가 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소름인데? 누가 이걸 치고 있는 거야? 핵소름인데 그러면? 설마? 어? 아무도 없네? 아! 다시 쳐볼게요. 레, 미, 레, 시, 시, 라, 솔, 미, 레. 오! 야, 이거 음악 못하면 하겠나 이 게임. 기립박수! 상당히 잘 쳤다고 칭찬해주시네. 뭐야, 뽀샤시 효과가 들어갔어. 문이 열렸네? 세 장이 열렸다. 인형 가져갑시다. 뭐야? 복면 쓴 인형. 네. 손바닥이 세 장이 붙어있네. 짱 신기. 손도 가져가자. 잘려나가 뒤틀린 손이다. 지문이 모두 달 없어졌다. 뭘 하셨길래 지문이 달 없어졌지? 아우, 아주 그로테스크하네요. 무슨 식물처럼. 여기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인형을 받았어요. 이제 이 인형을 어디다 써야 되지? 복면 쓴 인형을 혹시 어디 넣었나? 여기는 지금 다 돌아봤죠? 우리 막힌 데 없었죠? 그러면은 나 세이브하고 싶은데? 어, 뭐야 이거? 뭐야? 뭐 눈들 있어. 지나가 지나가 지나가. 누가 날 보고 있어. 이 변태들! 여기 뭐지? 아, 이게 제가 길치가 되나가지고 왔었나 여기? 이거 못 본 것 같은데? 창문이 부적으로 덮여있다. 전화기?
수화기를 들어야겠어. 딸깍. 뭐야? 전화번호를 알아야 되나 보다. 전화번호 어디서 알아와야 돼. 캐비닛이 익숙하다. 안에 열쇠가 있다. 어? 옥상 열쇠 받았네. 옥상 가야겠다. 옥상. 여기 전화기가 있었다는 거 알아두고 옥상으로 가봅시다. 지나가면 되겠지? 아주 스산하네. 문 열어! 딸깍! 옥상에 뭐가 있을까? 어, 누가 있어? 누가 있어? 안 돼! 그러지 마! 우리의 삶은 아직 아름답고 희망차단다. 엄마야! 어, 가셨네? 뭐지? 어디로 갔지? 필름을 남겨두고 떠나버린 그대여. 여기 유언이라도 담겨있나? 아, 근데 비명 한 번 안 지르고 떨어지네? 아주 독한 친구로구만. 내려갑시다. 영사실에 가서 재생 한번 해봅시다. 길치운학. 길치운학의 귀신이 이 소녀에게 쓰였습니다. 아, 난 길치가 아니었는데 왜 길치가 된 것 같지? 누가 날 조종하고 있어. 영사실에 과연 이 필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녀의 은밀한 사생활을 들여다봅시다.